비하인드 토크를 마무리하고 다음 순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멍냥 스피드 게임입니다.
와.
저희 멤버별로 찰떡인 동물들 있잖아요. 저는 병아리? <laughs> 모카 언니는 햄찌, 윤아 언니는 치타, 로아는 꼬부기, 민주 언니는 토끼입니다.
아니, 잘 어울린다네요.
다 동물 소리 어떻게 할 거예요?
사실 햄찌가 없잖아요, 소리가. 그래서 찌찌찌 이렇게 하잖아요.
있어요.
그래서 생각해봤는데 찌찌찌 할까 아니면은 햄햄.
<laughs> 여러분 뭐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게 더 좋은 것 같아요.
한번 보여줘요. 햄햄햄이랑 찌지직 뭐죠?
햄햄햄햄햄햄.
두 번째.
치치치치치치.
<laughs> 1번 or 2번?
어떤 게 좋을까요? 2번.
2번?
봐봐요.
찌찌찌찌로 갑시다.
압도적으로 치치치치가 많다니까요.
좋아요, 좋아요.
윤아 언니는 뭐죠? 치타?
저 치타인데 어흥은 너무 정형화된 소리다.
아웅?
틀을 깨부시고 싶거든요. 어쨌든 치타도 약간 고양이과인 거 아시죠? 고양이가 그르릉 소리를 내요. 그래서 그르릉 그르릉 칵칵 뱅뱅.
그래. 오.
치타 맞아요?
치타.
아니 어찌됐건 고양이과니까 쟤도 뭔가 그르릉 될 것 같고.
치즈 카칵은 뭐죠?
근데 그르릉 하면 뒤에 당연히 칵칵이 붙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맹맹은 뭐죠?
당연히. 맹맹도 칵칵 뒤에 당연히 붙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힙합이시네. 네, 넘어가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거북이는 꼬북꼬북? 꼬북꼬북?
귀여워.
아닌가?
꼬부기도 없잖아요.
거북이 이런 소리 내잖아. 오, 이런 소리 내잖아.
좋다.
오.
이렇게 해야 돼요?
응.
아니,
설명해봐, 설명해봐.
안 귀여운데.
그러면은 여러분한테 물어보자.
귀여운 건 꼬부기지.
리얼 사운드를 좋아합니까? 아니면 귀여운 소리를 좋아합니까?
귀여운 귀여운 소리죠.
죄송합니다.
꼬북꼬북 꼬북꼬북
죄송합니다.
꼬부꼬부.
하겠습니다.
민주 언니 토끼는 뭐지?
토끼는
그 토끼는 당근을 먹잖아요.
네네.
아삭아삭?
그러니까
깡총깡총으로 할게요.
아니면 총총총도 해도 괜찮아요.
좋아요, 좋아요.
총총총, 총총총총.
총총총? 네, 깡총으로 할게요.
아, 좋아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첫 번째 키워드 주제는 영화 제목입니다. 여러분 저 레디 하고 스타트 같이 해주시면 안 돼요? <laughs> 레디 스타트!
꼬북꼬북꼬북 꼬북 꼬북.
아이언맨. 오!
맞아요?
네.
너무 빨리 아니에요? 나 이거 안 봤는데. 꼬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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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북.
오, 야, 로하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꼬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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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북.
어깨 어깨.
아, 그래서 이 성공했고요. 아바타였어요.
아바타.
그래서 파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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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려웠다. 이번 멤버는 1점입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바로바로 sports and activity. 가볼게요. 여러분, 레디 스타트!
깡총
치어리더?
비슷.
땡.
깡총.
국민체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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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체육. 국민.
아, 국민.
땡.
새천년 체조. 아, 리듬 체조.
오! 다음. 오, 저 이거 좋아하는데요. 이거 제 취미였어요.
스케이트. 피겨 스케이트. 스피드 스케이트. 쇼트트랙.
깡총. 깡총 깡총 깡총.
쇼트.
소심한 깡총.
스키.
스킵.
아니, 스키.
아, 스킵.
스킵. 스킵.
에? 아, 이거 괜찮다. 할 수 있어.
깡총.
아, 점프 스키.
깡총. 깡총.
1호.
썰매.
아, 장대 높이뛰기였습니다.
뭐예요? 장대
그리고 인라인 스케이트였습니다.
네, 패스하셨어요.
어렵다.
어렵다. 네.
쉽지 않네요.
바로 가볼게요. 레디 스타트. 오.
그르릉 칵칵 뱅뱅.
음식인데 왜 배를?
그르릉 칵칵 뱅뱅. 그르릉 칵칵 뱅뱅.
뭐야 이거?
어렵다. 아.
그르릉 칵칵 뱅뱅.
뭐예요 그거? 요거트.
그르릉 칵칵.
뭐예요 이거?
그르릉 칵칵 뱅뱅. 그르릉
아, 안돼. 잠깐만. 뭐예요 이거?
잘하는데요?
삼겹살?
오!
정답.
2점.
지금 4번 멤버 앞서고 있습니다.
1등입니다. 1등.
네 번째 키워드 주제는 영화 제목입니다, 여러분.
내가 알려나?
Rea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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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rt! 아, 스파이더맨!
오!
닥터 스트레인지? 공중부양?
모를 수도 있겠는데.
이걸 옮겨. 이걸 옮겨? 뭐야? 곰돌이 푸. 뚱뚱해.
어렵다.
이 동그란 문을 열고?
하울의 움직이면서.
하울에서.
아, 이거
네.
움직이잖아 이렇게.
자, 이번 주제는 sports and activity 2. 자, rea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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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rt! 삐약, 삐약.
테니스.
삐약.
야구.
삐약.
삐약.
와.
삐약. 삐약, 삐약, 삐약. 삐약.
삐약.
어? 뭐지?
패스.
이거 로하가 한국어 모를 것 같은데.
삐약. 치약, 삐약, 삐약.
어려울 것 같아.
이거 어려울 것 같은데.
나도 모를 것 같아.
내가 모르겠어.
어떡해요. 나 하나도 모르겠어.
열기구 알아?
아니.
열기구가 첫 번째 거가 핸드볼이었어.
아, 핸드로. 아, 그런 거 있구나.
그러면 1등 멤버가 총 2개의 키워드를 맞힌 햄찌 씨.
감사합니다.
2점.
와.
부럽다.
문제를 잘 설명한 유나에게도 박수.
감사합니다.
다음 해볼까요?
네.
다음 5월의 탄생한 은방울꽃의 키워드는 누굴까요?
누굴까요? 누굴까요?